안녕하세요. 금일은 한국 해운사인 HMM의 선박 발주와 미국 에너지 회사 쉐브론의 LNG 운반선 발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첫째는 HMM의 자동차 운반선 시장 진출 소식입니다. HMM은 컨테이너 운반선 위주로 사업을 진행하여 왔지만 이천이십이 년 컨테이너 운반선 호황기를 거친 후 차세대 먹거리를 찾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작년부터 전세계 자동차 운반선의 부족이 예상된다는 기사와 통계가 나오기 시작하였으며 최근에는 한국 자동차 회사들이 자동차 운반선을 구하지 못하여 자동차 수출에 차질을 보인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동차 운반선 건조는 대부분이 중국 조선소에서 수행하고 있으며 한국 조선소는 한국조선해양에서 일부 수주하여 건조를 하고 있지만 선가 경쟁력에서는 중국에 뒤처진다 할 수 있습니다. HMM이 자동차 운반선을 발주하는 것은 과거 현대상선 시절인 이천이 년에 자동차 운송사업을 매각하고 이십일 년 만입니다. HMM은 올해 삼월 십육일 중국 광저우 조선소 지에스아이와 팔천육백 씨유급 자동차 운반선 세척 건조에 대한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HMM이 발주한 선박을 인도받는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까지이며 해당 선박은 HMM이 직접 운용하는 것이 아닌 현대글로벌 서비스에 대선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HMM의 대선 계약 내용은 삼월 십칠일 공시가 되었으며 선박의 대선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사십일 년까지 선박을 빌려주는 장기 대선 계약입니다. 대선 계약금은 총 칠천구백오십육억 원 규모이고 계약 상대의 선택에 따라 육 개월 이내에 대선 계약에서 장기 화물운송 계약으로 바뀔 수 있다고 공시하였습니다. HMM이 컨테이너 운반선 운임비 폭등으로 많은 현금 자산을 축적하고 있기 때문에 컨테이너 운반선이 아닌 새로운 먹거리를 찾는 것은 올바른 투자이며 미래에 대한 사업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자동차 운반선의 최근 몇 년간 발주 실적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은 총 칠십사 척의 선박 발주가 있었으며 선박을 건조하는 조선소는 일본의 네 곳으로 총 일곱 척입니다. 또한 중국의 열 곳에서 예순세 척을 수주, 한국조선소 한 곳에서 네 척을 수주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삼월까지 스물세 척의 발주가 있었으며 선박을 건조하는 조선소는 중국의 지에스아이 낸시, 씨엠에이치아이 쟁수, 씨엠제이엘 낸징, 장난조선, 상하이 웨이제이오키아오입니다. 이들 선박들이 인도되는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이후이므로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는 자동차 운반선의 운임비는 고공행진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해운과 선박건조 시장의 통계치는 무시할 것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합리적인 통계치이므로 관련 투자에 있어 유심히 살펴보면 좋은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컨테이너 운반선 시장도 이미 수년 전에 이천이십이 년 물동량 증가를 예상하였으며 통계치와 큰 차이 없이 현실화되어 많은 선사들이 수익을 거두게 된 것입니다. 최근 탱커 시장과 자동차 운반선 시장도 시장에서 예상하는 바와 같이 선사들에게 좋은 기회가 찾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미국 에너지 회사 쉐브론의 LNG 운반선 발주 소식입니다. 해운 전문지 트레이드윈즈에 따르면 미국 에너지 기업 쉐브론은 LNG 운반선 여섯 척을 발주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발주하는 선박은 미국에서 생산되는 LNG를 운송하는 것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발주하는 선박 여섯 척은 네 척 확정에 두 척 옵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협상 중인 조선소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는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쉐브론사는 지난해 체네이어 에너지사의 서비너 패스 LNG 및 코어퍼스 크라이스트 플랜트에서 생산되는 LNG 이 엠티피에이를 구매 계약하였으며 추가로 벤처 글로벌 엘엔지사와 이 엠티피에이를 계약하였습니다. 해당 LNG 물량은 플래커민즈 LNG 플랜트에서 일 엠티피에이, 스피이 LNG 플랜트에서 일 엠티피에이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미국에서 진행 중 LNG 개발 프로젝트의 생산 물량을 운송하기 위하여는 백 척 이상의 선박이 필요한 것으로 LNG 시장에서는 전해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국가들이 친환경 에너지원을 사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엘엔지의 수요는 증가하고 동반 LNG 선박 건조 척수도 증가할 것입니다. 하지만 LNG 운반선을 건조할 건조 슬롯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LNG 운반선을 발주하려는 선사의 증가에 따라 선가는 지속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